아니, 내가 사십 년 동안 사업을 하면서
네.
술집에 가서 술을 먹어봤는데 양고기집도 내가 엄청 많이 댕겼어요.
아, 그러세요?
근데 여기는 어떻게 냄새가 안 나?
아, 잡내가 없어요?
전혀 없고 무슨 소고기 같아.
와,
아, 가격표 보니까 삼만 얼마네? 야, 이거 굉장히 가성비가 있어요. 음, 이거 내 친구들, 나는 이제 하는 사업이 중고차 사업을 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요.
네.
근데 한 달에 나도 그, 어? 술값으로 접대비로 한 오백씩 나가요. 근데 여기서는 뭐 이렇게 나오면은 한 이백이면 떡 치겠는데, 제 생각은 한 달 내내 와도.
아, 그렇습니까?
응? 예, 예. 어, 진짜 맛있다.
고기 맛있죠?
음, 일단은 냄새가 양고기의 잠, 냄새가 안 나. 첫째. 그리고 싱싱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쫄깃쫄깃해. 진짜 쫄깃쫄깃해. 네, 그래서 제가 다 임플란트야. 임플란트라 내가 못 먹어, 원래는 내가. 근데 그냥 씹네. 부들부들하니까. 무슨 소고기 같아.
와,
요거 내가 강추를 해야 될 것 같아.
아유, 감사, 감사합니다.
음, 네. 이거 지금 우리 주문 안 했는데요? 서비스? 그러면, 아니, 이게 자주 오라는 서비스예요? 아니면은, 예, 이것저것 많이 먹어서 서비스예요?
자주 오시는 분들한테 드려요.
아, 자주 오시는 분한테 드리고, 아, 일단, 일단은 주는군요. <laughs> 일단, 일단은. 아, 이건 뭐예요?
돌판 계란이요.
돌판 계란? 아, 그러면 이거 자주 오면 준다? 처음에 온 사람은 안 줘요?
아, 드려요.
아, 그래요? <laughs> 음.
안녕하세요. 양고기 전문 십오 년 전통 구래 본점 맛궁입니다. 불금 저녁은 요즘 핫한 양고기 메뉴 세 가지 강력 추천드립니다.
언제든지 예약 가능합니다. 편하실 때 전화주세요. 대단히 감사합니다.